저는 골다공증 때문에 아픈 허리를 부여잡고 예비 며느리 수아를 향해 말했어요.
아가, 수아야, 조금 천천히 가자니까.
하지만 수아는 예물을 사러 온 백화점 안을 물 만난 고기처럼 뛰어다니기 바빴죠. 정신없이 다니는 수아가 간 길에 익숙한 휴대폰이 떨어져 있었어요. 수아의 것이었죠. 다만 특이한 것은 휴대폰 잠금이 완전히 풀려 있었다는 거였습니다. 저는 수아의 휴대폰을 들고 다시 말했어요.
아가, 네 휴대폰 떨어졌다.
하지만 제 말이 들리지도 않는지 결혼 예물용 명품을 보느라 정신이 없는 수아를 쫓아가려는데 화면에 띄워진 단체 메시지 방이 보였어요.
야, 수아 진짜 좋겠다. 시부모님들이 둘 다 치매 수준의 호구라서.
진짜 나도 우리 시부모님들이 저렇게 멍청한 치매 노인들이었으면 얼마나 좋아. 골다공증 때문에 허리도 아작나서 귀찮게도 못한다며?
아, 우리 시어머니는 어디 암이라도 안 걸리나? 맨날 유튜브로 노인성 질환 영상만 쳐다보고 있던데. 빨리 요양원이든 어디든 보내버리든가 해야지.
수아의 친구들이 저와 남편을 두고 나누는 대화를 보고 있자니 소름이 끼치기 시작했습니다. 안녕하세요, 행복한 어르신들. 오늘도 이야기 보따리를 들고 왔습니다. 오늘 사연은 고창에 살고 계신 박씨 할머니 이야기입니다. 시청하시면서 느끼신 점이나 박씨 할머니를 위해 해주실 말씀이 있다면 무엇이든 댓글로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바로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시골에서 평범한 삶을 살던 저희 부부에게 아들 준우는 빛나는 희망이자 미래였어요. 어릴 적부터 착하고 순했던 준우에게 가장 미안했던 때는 녀석이 대학교에 합격했을 때였어요. 산촌 벽지 시골에서 유일하게 명문 대학교에 붙었던 준우. 하지만 그런 준우를 가로막았던 건 가난한 집안 사정이었답니다. 수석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준수한 성적으로 대학교에 합격했는데 정작 등록금이 없었거든요. 사실 저랑 남편의 마음 같아서는 집과 전답을 팔아서라도 아들을 서울 학교에 진학시킬 생각이었어요. 하지만 준우는 대학 등록을 잘 마쳤다고 저희에게 선한 거짓말을 하더니 이후 등록 기일이 다 지난 다음에야 속내를 털어놨어요.
사실 두 분이 저 때문에 고생하시는 모습이 보고 싶지 않아서 애초부터 등록 신청 자체를 안 했어요.
그 말을 듣고 저랑 남편은 펄쩍 뛰었죠.
준우야, 그게 무슨 소리야? 우리가 아들 대학 등록금 하나 못 대줄까 봐 그러니?
엄마, 관절염 심하시잖아요. 아빠도 고혈압 때문에 진작에 병원 치료받으셔야 하는 거. 돈 때문에 차일피일 미루고 계시고요. 두 분 다 저 때문에 이미 충분히 희생하고 계신 거 알아요. 두 분 고생은 저를 성인까지 키워주신 걸로 충분해요. 나머지는 제가 알아서 해볼게요.
아니, 이 녀석아, 대체 그게 무슨 소리니?
괜찮다니까요.
다 우리 탓이다. 못난 부모를 만난 탓이야. 미안하다, 준우야.
엄마, 그런 소리 좀 하지 마세요.
아무리 말을 해도 준우는 꿋꿋하게 자기 뜻을 꺾지 않더군요. 당시에는 그런 아들이 너무 답답했죠. 아직 너무 어려서 세상 물정을 모른다고 제대로 배우지 못하면 얼마나 세상 사람들이 무시를 하는지 그걸 몰라서 저리 고집을 피운다고 남편과 이야기했었답니다. 하지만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그건 저희의 착각이었어요. 준우는 그런 저희의 걱정이 무색하리만큼 훌륭하게 사회에서 자리 잡았거든요. 대학 진학을 포기한 이후 준우는 학원의 알바를 병행하며 공부를 했고 후에는 누가 들어도 번듯한 대기업에 취업했답니다. 준우가 저희에게 회사에서 받은 명함을 주던 날 저랑 남편은 감격에 눈물을 흘렸죠.
이게 정말 준우 네 명함이니? 우리 아들, 우리 아들 명함이야?
제 말에 준우가 부끄럽다는 듯 웃던 게 아직도 기억나요. 우리 준우는 그렇게 훌륭하고 번듯한 사회인이 되어주었답니다. 모자란 부모의 도움 없이도요. 하지만 세상에 완벽한 사람은 없다더니 우리 준우에게는 여자 보는 눈이 없더군요.
어머니, 준우 오빠한테 이야기 많이 들었어요.
준우가 여자친구라고 데려온 수아는 서울에서 나고 자란 아이라고 했어요.
엄마, 그렇게 가만 보시지만 말고 뭐라고 말씀 좀 해주세요.
하지만 제 눈으로 보기에는 서울 출신이라기에는 묘하게 촌티가, 아니 정확히 말하면 싼티가 줄줄 흐르는 아이였죠. 뭐라고 해야 할까요? 그러니까 옛날 말로 치면 남자 벗겨먹는 꽃뱀 같았다고나 할까요? 하지만 그런 저희 눈과는 달리 준우에게 수아는 전혀 다르게 보이는지 아주 계속 자기 여자친구 자랑만 늘어놓더라고요. 저는 아들이 뭐라고 하든 간에 그냥 고개를 끄덕였던 것 같아요. 어차피 내가 사귀는 것도 아니고 아무리 내 아들의 여자친구라지만 깊이 관여하는 건 준우에게도 좋지 않을 것 같아서요. 하지만 그런 와중에 제 귀를 사로잡는 말은 있더군요.
저희 결혼을 전제로 진지하게 만나고 있는 중이에요.
저는 하마터면 먹던 음료를 뱉을 뻔했어요. 이런 싼티 나는 여자랑 결혼을? 혀끝까지 올라온 말을 겨우 삼키고 입을 열었죠. 최대한 침착하게요.
결혼을 전제로? 그럼 이 아가씨랑 정말로 상견례든 결혼이든 다 하겠다는 거니?
네, 저는 여기 있는 여자가 제 남은 생을 함께할 반려자라고 믿어요.
그러면서 제 앞에서 둘이 손을 꼭 쥐어 잡는데 지금 다시 생각해도 머리가 아프군요. 그렇게 준우는 수아랑 계속해서 좋은 만남을 이어나갔어요. 저는 그런 둘의 모습을 보며 설마 둘이 정말 진지하게 만나겠어 싶었지만 진지하게 만났고 설마 둘이 결혼 날짜까지 잡겠어 싶었는데 정말 잡더군요. 유일하게 빗나간 저의 예측은 상견례였어요. 상견례까지 하게 되는 건가 싶었는데 수안의 부모님이 모두 돌아가신 터라 그럴 필요가 없다고 하더군요. 조실부모라는 이야기를 들으면서 참 딱하다는 생각이 들면서도 어쩌다 준우는 이런 아이를 골라왔을까? 우리 아들이 이렇게 여자 보는 눈이 없었나 싶었답니다. 그도 그럴게 어느덧 저의 예비 며느리까지 된 수아는 여전히 싼티가 철철 흘렀거든요. 착하고 순한 준우와 제가 바라던 예비 며느리와는 너무나도 다른 수아의 모습. 말리고 싶은 마음이 한 번도 없었냐고 물어보시면 당연히 말리고 싶었답니다. 하지만 제 아들이 예비 며느리를 바라보는 눈을 보고 있으면 도저히 그럴 수가 없었어요. 어릴 적부터 고생만 해온 우리 아들이 몇 안 되는 고집을 부려 자기가 좋아하는 여자랑 결혼을 하고 싶다는데 그걸 말릴 자신이 없었거든요. 결국 예비 며느리 수아와 예물까지 맞추는 날이 오고 말았답니다. 말이 예물이었지 수아네 부모님이 계시질 않으니 그냥 예비 며느리 선물을 사러 가는 거나 마찬가지였어요. 마음에 들지는 않았지만 준우가 고른 여자이고 곧 저의 며느리가 될 아이이니 저는 꾹꾹 참았어요.
어머니, 죄송해요. 제가 모아둔 돈이 없어서 혼수는 냉장고 정도만 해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속에서는 천불이 났죠. 우리 준우가 어떤 아들인데 그런 아들을 데리고 가면서 고작 냉장고 하나를 혼수로 해온다니요. 저는 최대한 말을 곱게 했답니다.
그런 말 할 필요 없다. 수아니가 우리 집에 며느리로 들어오는 것만으로도 충분하니까. 예물 겸 선물로 네가 갖고 싶은 건 뭐든 사주마.
어머, 정말요, 어머니? 그럼 저 전부터 갖고 싶었던 게 있는데 말씀드려도 될까요?
기다렸다는 듯 온갖 명품을 말하는 수아의 말을 들으며 저는 지그시 눈을 감았어요. 사실 수아의 선물을 위해 쓰기로 한 돈은 보통 돈이 아니었어요. 저희 나이쯤 되면 다들 노인성 질환에 시달리시잖아요. 골다공증, 수면장애, 보행장애, 걷기도 어렵고 쉽게 잠들기도 어렵죠. 남편도 저도 골다공증에 무릎 질환과 관절 질환도 있었지만 병원에 가지 않고 참으며 준우에게는 최대한 내색하지 않았어요. 우리 준우, 못난 부모를 만나 고생한 준우. 그런 아들에게 짐이 되고 싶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수아가 마음에 들지 않았지만 예물 겸 결혼 선물을 주고 싶었는지 몰라요. 준우 대학교를 보내지 못한 하늘, 그 미안함을 녀석의 인생에서 또 다른 중요한 순간에 풀어주고 싶어서요. 다행히 하늘이 저희를 좋게 보신 건지 저희가 소유하고 있던 땅에 건물을 올리고 싶다는 사람이 나타나서 나쁘지 않은 가격에 목돈을 마련할 수 있었죠. 노후 자금까지 넉넉한 돈은 아니었지만 그것까지 생각하고 싶지 않았어요.
이 돈이면 우리 예비 며느리 예물 겸 결혼 선물은 충분히 사다 줄 수 있겠네.
남편의 말처럼 저희의 목표는 하나. 예비 며느리 수아에게 선물을 해서 준우에게 조금이라도 빚을 갚는 거였으니까요. 그렇게 준우에게는 말하지 않은 채 수아와 따로 약속을 잡았어요. 수아에게 미리 신신당부를 했죠. 절대 준우에게 선물 사러 간다는 말을 하지 말라고요. 수아는 좋다고 동의하더군요. 그렇게 시골에서 상경해 수아와 만나 백화점으로 향했어요. 정말 오래간만에 간 백화점은 휘황찬란하더군요. 이리저리 정말 별천지였죠. 우리 말고도 결혼 예물이나 선물을 사러 온 사람이 많아 보였어요. 하지만 그 중에서 제일 신난 사람은 예비 며느리 수아였죠.
어머니, 저 가방 좀 봐도 될까요? 가방?
응, 그래. 네가 원한다면야.
제 말이 끝나기도 전에 수아는 금세 달려가서 자기 마음에 드는 것들을 이리저리 뜯어보았어요. 그런 아이를 보며 저는 따라가기도 벅찼죠. 골다공증과 관절염 때문에 허리, 무릎, 어디 하나 빠질 것 없이 온몸이 쑤셨거든요. 게다가 정말 오래간만에 큰 돈을 쓸어온 탓에 긴장도 많이 되었고요. 이런 말 하면 그렇지만 저는 정말 시골 사람이니까요. 말 그대로 아들의 결혼을 위해서 용기를 낸 거였죠.
하지만 수아는 그런 저의 사정은 알지도 못한 채, 아니 지금 생각해보면 알면서도 모른 척한 건지 계속해서 이리저리 들쑤시고 다녔어요. 저는 그런 예비 며느리 수아의 젊음을 뒤쫓으며 사그라든 제 젊음에 한탄했죠. 나도 한때는 저렇게 팔팔하게 뛰어다닐 때가 있었는데 이제는 병원에서 휠체어나 안 타면 그만인 신세라니. 중간에 힘들어서 백화점 의자에 앉았는데 주위를 보니 저랑 비슷한 나이대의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다 앉아 있더군요. 다들 자글자글한 주름과 나이살이 가득했어요. 나뿐만 아니라 다들 비슷하구나. 서울에 사는 노인이라고 해도 비슷한 처지구나 싶었죠. 그나마 그렇게 위안을 받으며 숨을 돌리고 있는데 수아가 저 멀리서 또 손을 흔들더군요.
어머니, 이쪽이에요. 이쪽에 있는 목걸이 한번 봐주세요.
말이 봐달라는 거였지 가격 보고 살 수 있는지 허락해 달라는 소리였죠. 저는 힘들게 걸음을 옮겼어요. 한 발, 한 발 내디딜 때마다 온몸의 관절이 비명을 지르는 것 같았고 전날 밤 불면증 때문에 잠을 자지 못해 온몸의 피로는 가득했답니다. 하지만 그래도 아들 준우를 생각하며 힘겹게 수아의 장단에 맞추었어요.
그래, 목걸이 예쁘네.
정말요? 그럼 저 이거 찍어서 친구들한테 한번 물어볼게요.
수아는 휴대폰으로 목걸이 사진을 찍더니 이내 자기 친구들에게 메시지로 물어보는 것 같았어요. 휴대폰 화면 위를 빠르게 두드리는 예비 며느리의 손가락을 보면서 저는 젊음이 참 좋다는 걸 다시금 체감했답니다. 나이가 들어 노화가 되니, 인생의 늙음악이 되니 손가락 하나도 저리 빠르게 움직일 수가 없구나 하면서요. 수아는 그렇게 연신 신을 내며 자기 친구들과 메시지와 전화를 주고받았고 저는 그런 수아의 수행비서처럼 뒤를 졸졸 따라다녔어요. 하지만 점점 힘이 들었죠. 온몸에는 근육통이 점점 심해졌고 무릎 관절과 허리 디스크에서 비명을 질러댔어요. 당장 쉬어야 한다고요. 결국 제가 참지 못하고 입을 열었어요.
예, 수아야, 아가, 우리 조금 천천히 움직이면 어떠니?
솔직한 마음으로는 아무거나 좋으니까 빨리 사고 나가자고 하고 싶었지만 여기까지 와서 그럴 수는 없었죠. 아들 준우 몰래 이렇게 예물 겸 선물을 사기란 힘들었고 무엇보다 시골 노인인 제가 다시 또 상경하는 날은 요원했으니까요. 그날도 벌써 그렇게 힘들었는데 다시 또 예비 며느리를 위해 백화점에 오는 건 상상만 해도 힘들었죠. 그런데 그런 저에게 수아가 말하더군요.
어머니, 무슨 말씀이세요? 이런 기회에 최대한 많이 그리고 빨리 좋은 걸 봐서 가장 마음에 드는 걸로 골라 사야죠.
수아는 제가 하는 말의 뜻을 모르는 것 같았어요. 저는 늙은 제 몸이 아파서, 노화된 내 몸이 힘들고 지쳐서 천천히 하자는 건데, 우리 잘난 예비 며느리는 그런 것 없이 자기 결혼 선물에만 정신이 팔려 있었어요. 그렇게 말하고는 또 총알처럼 튀어나가더군요. 저는 골다공증 때문에 아픈 허리를 부여잡고 예비 며느리 수아를 향해 말했어요.
아가, 수아야, 조금 천천히 가자니까.
하지만 수아는 예물을 사러 온 백화점 안을 물 만난 고기처럼 뛰어다니기 바빴죠. 정신없이 다니는 수아가 간 길에 익숙한 휴대폰이 떨어져 있었어요. 수아의 것이었죠. 다만 특이한 것은 휴대폰 잠금이 완전히 풀려 있었다는 거였습니다. 저는 수아의 휴대폰을 들고 다시 말했어요.
아가, 네 휴대폰 떨어졌다.
하지만 제 말이 들리지도 않는지 결혼 예물용 명품을 보느라 정신이 없는 수아를 쫓아가려는데 화면에 띄워진 단체 메시지 방이 보였어요.
야, 수아 진짜 좋겠다. 시부모님들이 둘 다 치매 수준의 호구라서.
진짜 나도 우리 시부모님들이 저렇게 멍청한 치매 노인들이었으면 얼마나 좋아. 골다공증 때문에 허리도 아작나서 귀찮게도 못한다며?
아, 우리 시어머니는 어디 암이라도 안 걸리나? 맨날 유튜브로 노인성 질환 영상만 쳐다보고 있던데. 빨리 요양원이든 어디든 보내버리든가 해야지.
수아의 친구들이 저와 남편을 두고 나누는 대화를 보고 있자니 소름이 끼치기 시작했습니다. 이게 대체 무슨 일인가 싶었죠. 저는 믿을 수 없는 말들을 읽으며 눈을 끔뻑였어요. 그러면서 수아가 보낸 메시지도 확인할 수 있었죠.
아, 진짜 우리 오빠 너무 답답하긴 한데 착한 호구라서 좋아. 우리 시부모님? 몰라, 조금 멍청하긴 한데 착하긴 착한 것 같아. 약간 치매기가 있는 것 같기도 하고. 골다공증 때문에 허리도 박살났대. 나중에 휠체어나 태워야지. 시부모님 노후? 몰라, 그런 건 나중에 생각할래. 정답 없으면 오빠한테 말해서 어디 산골 요양원에 보내버리지 뭐. 내 부모도 아닌데 내가 왜 그런 것까지 신경 써야 돼.
저는 배신감에 몸을 부들부들 떨었어요.
이게 대체 무슨 소리인지 너무 놀라고 화가 났죠.
내가 치매 노인이라고? 나랑 남편이 늙으면 요양원에나 보내버리겠다고?
너무 분해서 눈에서 저도 모르게 눈물이 흐르더군요.
어떻게, 어떻게 인두겁을 쓰고 자기 시부모를 두고 이런 말을 할 수가 있지?
저랑 남편은 그동안 부족한 와중에도 수아를 위해 최선을 다했어요. 아니, 예비 며느리로서 수아가 마음에 들지 않더라도 저희는 모든 걸 이해하려고 했죠. 그래, 일부러 저러는 건 아니겠지. 예비 며느리 수아가 아무리 이상한 행동을 해도, 아무리 우리 기준에는 불합격이라도 저랑 남편은 어떻게든 품고 가려고 했는데 정작 품으려고 했던 예비 며느리는 나를 난도질하고 있었구나. 그 자리에서 휴대폰을 쥐고 울고 있는데 바로 앞에서 목소리가 들리더군요.
엄마, 왜 여기서 울고 계세요?
아들 준우의 목소리였어요. 하지만 그럴 리가 없다고 생각했죠. 제가 정말 치매나 섬망이라도 왔다는 착각이 들 정도였답니다. 그도 그럴 게 그때는 준우가 한참 일할 시간이었으니까요. 하지만 고개를 들어보니 정말 준우가 서 있더군요. 녀석의 뒤에서 수아가 달려오며 말했어요.
어머니 깜짝 놀라셨죠? 제가 어머니 몰래 오빠한테 말해서 같이 저녁 먹자고 했어요.
수아가 제발 준우에게 비밀로 해달라는 제 말을 기어이 무시한 채 멋대로 준우를 부른 거였죠. 저와의 약속을 깨고 자기 멋대로 한 거예요. 그런데 그런 아이의 눈이 자기 휴대폰을 손에 들고 울고 있는 저를 발견하고는 차갑게 굳더군요.
어, 어머니, 그건 제 휴대폰이잖아요.
예비 며느리 수아가 황급히 제게서 자기 휴대폰을 가져가려는데 아들 준우가 중간에 낚아챘어요. 자기 휴대폰으로 무슨 짓을 했는지 뻔히 아는 수아가 황급히 외쳤죠.
오빠, 내 휴대폰이야. 이리 내.
하지만 준우는 단호하게 말했어요.
뭔데? 도대체 우리 엄마가 네 휴대폰에서 뭘 보셨길래 저렇게 우시는 건데?
그리고 마침내 수아의 휴대폰을 살피던 준우의 얼굴이 딱딱히 굳어갔답니다. 제 아들의 눈이 분노로 가득 찼어요. 그 이글거리는 눈이 수아에게로 향했죠.
야, 황수아, 너 이게 뭐야? 우리 엄마 아빠가 정신 나간 치매 노인이야?
오, 오빠, 내가 다 설명할 수 있어. 이건 그냥, 그냥 다.
우리 엄마 아빠가 늙으면 요양원 보내겠다고? 어차피 네 부모도 아니라 이거지.
아, 아니야. 오빠, 그건 그냥 친구들끼리 한 짓궂은 농담이라니까. 나한테 설명할 기회를 줘.
수아는 어떻게든 준우에게 자신의 추악함을 해명하려고 했지만 이미 준우의 눈빛은 싸늘하게 변해 있었답니다.
집어치워. 황수아, 너한테 정말 실망이다. 내 앞에서는 그렇게 착한 척 요란을 떨더니 뒤에서는 우리 엄마 아빠를 이따위로 취급하고 있어.
준우의 말투가 심상치 않게 변하자 수아가 무언가를 직감한 건지 황급히 입을 열었어요.
어, 오빠. 아니야, 제발. 일단 진정해.
하지만 이미 준우는 결심한 것 같았죠.
이대로는 너랑 더 못 만나겠다. 아니, 정이 떨어져서 너라는 인간의 면상을 쳐다도 보기 싫어.
준우의 차가운 말에 수아가 충격이라도 받은 건지 그 자리에서 굳어버리더군요. 준우가 그런 수아를 내버려두고 제 손을 잡고 뚜벅뚜벅 걷기 시작했어요. 준우는 멈출 줄 모르는 것처럼 계속 걷기 시작했어요. 마침내 녀석의 차에 도착하고 나서야 멈추었죠. 저는 마음이 너무 불편했어요. 내 아들이 사랑하던 여자가 내 아들의 결혼이 또 못난 부모 때문에 망가지는 건가 싶어서요.
준우야, 그러지 마라. 또 나랑 네 아빠 때문에 네 앞길을 막지 마.
그런 거 아니에요.
아니긴, 나랑 네 아빠는 괜찮다. 너의 결혼이잖니. 나랑 네 아빠가 뭐라고 불리든 우리는 괜찮으니까 못난 부모는 그냥 두고.
엄마.
우리 아들 준우가 눈물이 그렁그렁한 눈으로 저를 바라보더군요. 아무 말 없이 저를 응시하던 녀석이 다가와서 저를 와락 품에 껴안았어요. 그러고는 펑펑 울면서 말했죠.
엄마, 엄마가 왜 못났다는 거예요? 나한테는, 나한테는 세상 하나뿐인 엄마인데 그냥 나를 세상에 나오게 해줬다는 것만으로 충분히 잘나고 소중한 사람인데 왜 자꾸 못났다는 거예요?
저는 준우의 말과 포옹에 숨이 막히는 것 같았어요. 준우가 저를 보며 말하더군요.
저런 여자하고는 엄마랑 아빠를, 내가 사랑하는 부모를 저렇게 무시하는 여자하고는 단 일 초도 같이 못 살아요. 그러니까 엄마,
준우가 잠시 망설이다가 입을 열었어요.
이제는 저한테 그만 미안해하시고 엄마 인생 사세요.
저는 정말 괜찮으니까요. 저 다른 여자 찾아서 저랑 같이 엄마랑 아빠 잘 모시고 행복하게 잘 살 수 있는 그런 여자 찾아서 또 올 테니까. 그러니까 미안해하지 않으셔도 돼요. 네. 엄마.